안녕하세요, 헤드셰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저희 캠핑카 판매 가격과 튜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캠핑카는요, 이제 뒤에 보시면은 후방 테이블이 이렇게 길게 나와요. 그래서 이쪽에 2명, 저쪽에 2명, 뒤쪽에 1명 해서 5분이 충분히 넓게 식사를 하시고 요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오른쪽에서부터 보시면은 냉동실, 냉장실, 냉장고 100리터가 탑재가 되고요. 전자레인지 탑재가 되고 그 밑에는 포타포티 화장실이 탑재가 되겠습니다. 수전은 이제 고급 수전으로 해서 설치가 되고요. 위쪽에 TV가 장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급스럽게 요트 바닥이 깔리고 고급 무시동 히터가 장착이 되겠습니다. 옆쪽에서는 이렇게 외부 샤워기가 있어서 손도 씻고 발도 씻고 머리도 감고 이렇게 다용도로 이제 밖에서 쓸 수가 있겠습니다. 침상을 보시면은요, 이제 리프트 테이블이 이쪽에 이제 하나가 올라가고요. 옆쪽에도 올라갑니다. 이제 양쪽을 다 올리게 되면은 일체형으로 길게 테이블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수납장이 이제 이렇게 이쪽에 한 군데, 저쪽에 옆에 한 군데, 뭐 이쪽, 이쪽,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수납장이 들어가요. 그래서 총 7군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저희 침상은 이 매트를 보시면은 위에다가 그냥 놓는 게 아니고 나무와 일체형이에요. 이제 일체형이기 때문에 이 매트가 뭐 브레이크 잡고 뭐 빨리 가고 하면은 뭐 이쪽 저쪽으로 날아다닐 그런 염려가 없이 항상 깔끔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침상 보시면은 막힘이 하나도 없이 처음서부터 끝까지 이렇게 길게 가게 되겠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막힘이 전혀 없이 이렇게 길게 가기 때문에 짐을 놓고 빼기가 굉장히 편하게 돼 있어요. 서랍을 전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서랍을 하면은 이쪽 좁아지고 이쪽 좁아지고 밑에 좁아지고 이제 짐을 많이 못 실어요. 서랍을 해달라면은 해드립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안 하시는 게 이제 효과적이고요. 뒷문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트리밍을 하고요. 지금 현재 이제 커튼이 장착이 안 돼 있는데 격벽까지 모든 창문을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가려서 커튼까지 마무리를 해드립니다. 전기는 300A 국내 제조 셀 A급 인산철 배터리가 탑재가 되고요. GSP 순수 정현파 3kW 인버터가 탑재가 되겠습니다. 한전 충전기가 탑재가 되고요. 그리고 주행 충전기가 탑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튜닝을 해가지고요. 이제 튜닝 가격은 1,000만 원이 되겠습니다. 냉장고, 전자레인지 수전은 이제 레일 수전으로 해서 여기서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뒤로 쭉 가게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쭉 밀게 되고요. 이제 이렇게 설치해 드리고요. 이렇게 옆면도 이제 고급스럽게 이렇게 설치를 해 드립니다. 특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트리밍이 재봉으로 이제 미싱으로 하나하나 이제 한 땀 한 땀 이렇게 이제 재봉을 해 가지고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울고 그런 게 하나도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트리밍을 하여 드립니다. 이제 본 차량은 수납장이 이제 앞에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제 옆쪽에 이제 이렇게 길게 이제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장이 들어가고요. 고급 LED를 설치를 하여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꾸며놨어요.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슬라이딩 모기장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모기장이 이제 설치가 되고요. 뒤에도 이제 모기장이에요. 모기장을 여기서 밑으로 내리면은 이제 모기장이 밑에까지 이제 쫙 이제 되고요. 위로 올려 가지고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은 이렇고요. 이제 차량 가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본 차량은 더 뉴 스타렉스거든요. 이제 더 뉴 스타렉스인데 2019년식이고요. 차량 판매 가격은 1,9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옵션을 이제 추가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저희 이제 튜닝하는 이제 동이거든요. 지금 튜닝을 여러 대를 하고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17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이제 10만이에요. 차량 가격은 1,400만 원이 되겠습니다. 1,400만 원이 되고요. 이 차량은 이제 2016년식이고요. 2016년식이고 차량 판매 가격은 1,450만 원이 되겠습니다. 지금 튜닝을 위해서 앞에 의자도 떼놨고요. 지금 튜닝 중에 있습니다. 이 차량은 2017년식이거든요. 2017년식이고 8만 킬로인가 그래요. 이제 사륜 구동이고요. 이 차량 판매 가격은 1,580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2014년식이거든요. 이 차량도 튜닝 중인데 이 차량은 위에 보시면은 듀얼 선루프가 이렇게 탑재가 돼 있어요. 굉장히 고급형이고요. 2014년 키로수는 8만 되겠습니다. 판매 가격은 1,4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저희 이제 목공 이제 조립동이고요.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차량은 2014년식이에요. 2014년식인데 차량 판매 가격 1,400만 원이 되겠습니다. 키로수는 4만 키로, 2014년 1,400만 원이 되겠고요. 이제 옆 차량을 보시면은 이 차량은 풀 튜닝까지 다 해가지고 1,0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전기 무시동 들어가고 1,000만 원이 되고요. 이 스타리아는 저희가 이제 렌트 해드리는 차량이거든요. 렌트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이제 옆에 차량은 사륜구동이거든요. 사륜구동인데 15년식이에요. 15년식 16만 킬로 사륜구동 차량 가격 1200만 원이 되겠습니다. 본 차량은 이제 침상이랑 튜닝이 돼 있어요. 차량 포함해서 390만 원이 되겠습니다. 390만 원이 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튜닝 돼 있습니다. 튜닝 돼 있는데 <clears throat> 침상, 전기, 무시동 차량 포함해서 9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제 900만 원이 되고요. 이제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11만 킬로를 뗐어요. 이제 11만 킬로를 뗐는데 차량 가격은 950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3년식이에요. 12만 뗐습니다. 1300만 원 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튜닝이 돼 있어요. 튜닝이 돼 있는데 이렇게 침상 돼 있고, 이렇게 태양광 돼 있고, 밑에 전자레인지 돼 있고, 위에 냉장고 올리면 되겠습니다. TV 탑재되어 있고요. 천장이 높아서 캠핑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차량 포함해서 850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흰색, 이 차량은 14년식이에요. 11만 킬로거든요. 11만 킬로인데 1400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400만원에 판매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이 차량은 14년식이에요. 3만 킬로 그 주행을 하였거든요. 3만 킬로 주행을 하였는데 본 차량은 1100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투리스모도 저희가 다 튜닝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튜닝이 돼 있어요. 튜닝이 되는데 본 차량은 차량 포함, 침상 포함 무시동 포함해서 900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스타렉스 어반이거든요. 더 뉴 스타렉스 어반 최고 고급형이죠. 이제 사륜 구동이고요. 연식이 굉장히 좋아요. 어제 돌아가지고 몇 년식인지 모르겠네요. 뭐 19년식인가 2000년식인가 그런데 아무튼 어반 사륜 구동 해가지고 2,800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익스프레스 이제 밴, 그러니까 채비밴이거든요. 침상, 전기, 냉장고가 지금 탑재가 안 되어 있는데 2천만원에 차량 포함, 옵션 포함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현대 쏠라티거든요. 현대 쏠라티인데 직접 보시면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오셔가지고 보시고 이제 가격 절충하시고요. 모터홈도 이렇게 이제 저희가 판매를 합니다. 저희가 직접 만들었고요. 이 차량도 오셔가지고 이제 가격 이제 절충을 하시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14년식이에요. 2014년식인데 차량 1,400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차량 판매 가격을 말씀드리는 거는요, 차량 판매 가격에 저희 풀 옵션 이렇게 넣게 되면은 1,000만원 추가하시면 되거든요. 1,000만원 추가하시면 되고, 혹시 이제 풀 옵션이 아니고 이제 뭐 더 추가를 하신다든지 뭐 조금 빼시면은 그만큼 금액이 증가되기도 하고 이제 감가되기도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아니 전 세계에서 최고 이제 그 가성비 좋다고 소문이 자자하고, 그리고 저도 최저가 자신하는 저희 헤드셰프에서 멋지게 캠핑카 튜닝 하셔서 멋진 캠핑 생활 하시고요. 저도 항상 그 한 번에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고 박리다매를 원칙으로 하여 많이 튜닝을 해서 여러분들도 득이 되고 저렴하게 판매를 해서 이제 소문도 이제 많이 나서 저도 많이 튜닝을 해서 돈을 버는 이제 그런 구조로 저희 사업체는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도와주시고 저희 헤드셰프 캠핑카 이렇게 구입하셔서 즐거운 캠핑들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